네, 저희는 지금 필리핀 다바오 선교 여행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Estimate arrival time to be at uh, five fifty this morning, and we will inform you immediately should
아주 먼 길을 돌아왔어.
네, 저희는 다바오에 도착을 했습니다.
향해 활짝 뻗는 함께 걷는 모든 사람들 손잡고 가자.
Let's come to the Lord in prayer as we close our eyes.
It's all about you.
교회는 바로 이와 같은 구조사의 역할도 감당해야 됩니다.
Church should be such kind sheep.
편에는 악인의 길을 따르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God talked to us through Let's shout the Lord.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오늘 역사하시는 주님 만나게 도와주옵소서.
Tonight, those who do not
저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정말 그 말씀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참석한 분들이 정말 은혜를 많이 받고 특히 일랑교회에서는 많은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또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많이 도전도 받고 또 많은 섬김도 받아서 감사함을 안고 또 한국을 돌아갑니다.
새로운 경험들도 많이 하고 현지인들과 함께하는 시간들도 재밌었고 진짜 진심으로 예배드리는 마음을 함께 봐서 더 좋았고,
와, 직접 와보니까 그래도 해외에서 이렇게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그거에 다들 집중하는 모습이 진짜 인상 깊었고요.
어렵고 힘들 줄 알았는데 되게 즐겁게 해서 좋았고,
생각보다 재밌고 말씀도 좋아서 기도할 때 하나님을 많이 찾게 돼서 좋았어요.
담임 목사님, 장로님을 비롯해서 우리 학생부, 청년부 같이 동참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박종양 선교사님이 너무나 그 섬김의 리더십, 본받을 부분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하시는 이 영적인 체험들을 제가 한번 직접적으로 또 체험할 수 있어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를 너무나도 섬겨주시더라고요. 그분들이 한국에 오시면 저희가 더 섬겨드리고 싶다는.
과일 먹었던 거예요. 거기서 수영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알아듣지는 못하지만 그런 모든 공기가 성령의 감동이 충만한 공기를 느낄 수 있었어요.
저는 일랑교회에 갔을 때 저희 교회 환경과 너무 다른 환경을 보았는데요. 저희가 얼마나 감사한 환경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지 더 뜨겁게 성령님을 기대하고 바라는 마음을 갖게 되었어요.
목사님의 그 집회 말씀이 정말 강력했고 성령님의 정말 임재하심과 힘이 있음을 많이 느꼈고요. 현지인뿐만 아니라 저도 그 집회 가운데 있으면서 많은 회복과 이제 힐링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다 처음 보시는 분들이잖아요. 근데도 같이 찬양하는데 뭔가 한 마음으로 찬양되는 느낌이 확 드는 거예요.
같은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새롭게 와닿았고 좀 더 기쁜 마음으로 찬양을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한국 교회에서 드리는 것과 어, 현지 교회에서 드리는 그 분위기가 좀 달랐고 정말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기도할 때도 더욱 더 느꼈던 것 같아요.
여기 필리핀에 오기 전부터 은혜로 시작했는데 어, 하나님께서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또 창조주 하나님께서 또 필리핀과 또 이 모든 세계를 만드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을 또 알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얼마나 하나님이 저를 통해 많은 일을 또 하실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참 아름다운 교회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